네, 안녕하십니까, 까치입니다. 네, 오늘은 역시 시청자분들을 위해 재밌는 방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몬스터랑 싸워라 전쟁 맵을 할 건데요. 저 혼자 개인 플레이입니다. 네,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고요. 이 전쟁 맵은 음, 갑바를 줘요. 그 갑바로 막 인챈트된 그런 거를 막 얻으면서 싸워가는 거예요. 난이도는 처음에는 쉬우면서 계속 이제 높여가는 거고요. 제가 이 마크를 알파 버전으로 바꿨어요. 그래서 이런 게 다 됩니다. 처음에는 가죽 갑바로 할 건데요. 가죽 갑바도 아니다. 처음엔 이걸로 이걸로 됐다. 이렇게 싸울 겁니다. 자, 네. 아, 거기, 그리고 자, 이렇게 할 건데요. 네. 그럼 이제 역시 시작해야겠죠? 밤으로 만듭니다. 갑바는 있고요. 그리고 난이도는 역시 쉬움. 됐다. 어딨냐. 좀비가 안 보이네요. 저기 있다. 봐봐요. 이게 완전 쩔어요. 이거 오, 철개 나왔어. 좋아. 그리고 이 몬스터한테 얻은 자원으로 이거를 바꿀 수 있어요. 동물 같은 애한테는 안 되고요. 막 몬스터한테서만 얻은 자원, 철 같은 거 가능합니다. 근데 똑같은 철이어도 몬스터한테 얻은 자원. 아, 맞다, 배고프다지. 그거, 오, 오, 됐어. 화살 육십사 개에 활 한 개니까 먹기 쉽겠네. 아, 일단은 배고플 수 있으니까 일단 쟤를 죽이죠.
한방 컷이네요. 이런 건 쉽죠. 제가 누구입니다. 비제이 까치입니다. 와, 벌써 썩은 고기 좀 무서워? 그래, 썩은 고기를 많이 얻어야 돼. 썩은 고기가 비록 돈값은 작지만, 어, 어디냐. 와, 렉 걸려서 못 봤어. 아, 소 어딨어, 진짜. 일단은 중요한 건 먹을 건데, 일단은 당근을 먹자. 그렇다고 또 못, 안 먹다가 못 뛰면 안 되니까 뛰어야 돼요. 이거는 이렇게 수준 저항입니다. 이게 이게 저항이에요. 캬, 엄청나 엄청나네. 야, 저항 쩔어. 이 씨앗은 못 쓰죠, 또. 야, 봐봐요. 저항 팍! 그런데 이걸로 죽이는 게 아이템이 나오는 건 저항 안 좋아. 이 여기서는 지금 썩은 고기가 싸지만 엄청 많이 얻을 수 있어요. 그게 좋아요. 스켈레톤 진짜 왜? 잠만요. 음, 어, 날카로운 백이면 이거. 몬스터야. 어, 여기 있네. 어씨, 정 쫄았어. 아니, 그냥 갑자기 보이는데 뒤에서 막 스켈레톤이 선빵 때렸다. 그럼 선, 어, 스켈레톤이 죽는데 대신 아이템은 안 주겠죠. 와, 가벼운 착지 쩐데? 내가 사탕수수 왜 이렇게 했지? 인챈트 된 걸로 주는데 어차피. 아니면 그거 썩은 고기로 낚싯대 인챈트 된 거 사가지고 물고기 잡아먹어도 되고. 이런 게 전쟁맵이지. 몬스터랑 전쟁하라. 전쟁맵. 자, 따라보자문. 와, 두 칸, 한 칸 반? 쫀데. 야, 가, 가벼운 착지 없지? 뭐야? 쫀데? 잠깐만, 이거 가벼운 착지 그럼 백 되면. 아, 일단은, 일단 갑바가 중요해.
아, 진짜. 매너권 한 개 써야겠다. 이렇게 죽이면 엄청나죠? 이제 그럼 이제 스테이크를 먹고 다니는 겁니다. 엄청나요. 가죽 버리자. 이럴 때 막 갑자기 뒤에서 크리퍼가 터졌다. 주황으로 팍 막아주죠. 아주 좋아요. 차라리 신속 포션을 사가지고 막 물속에서 막 수중전하면서 막 할까? 애기 좀비다. 아니구나. 이거 애기 좀비인 줄 알았어. 꼬맹이 좀비. 기... 몬스터가 안 보여요. 여러분들. 아, 맞다. 그것 좀 켜야 되겠구나. 이걸 켜야지. 와이좌표 육십이, 제트 삼백육십, 음. 어, 어, 렉이 쩌네요. 그니까, 저기 있네. 일단 저항복귀 하면 안 돼. 촤! 안 돼. 잠깐만 나갔다 들어올게요. 됐다, 이제. 어, 잠만요. 쉬다가. 근데 이게 지금, 음, 그냥 가죽의 방어율이 이거 삼이어서 안 좋은데 이게 지금 보호 백이거든요. 엄청 좋아요. 아침 된다.
지금 해가 뜨네요. 어쩔 수 없다. 썩은 고기 다 판다. 바지를 얻어야 돼요. 아, 신발을 사자. 그래. 남은 건 띠부를 주고 신발을 이제 인챈트하면 되는 거지. 이러면 가벼운 착지에 붙어져 있어서 쩔겠지? 가벼운 착지가 막 애들이 공격했는데 막 떨어진다. 그럴 때 진짜 좋거든요. 저는 물양동이도 없잖아요. 정 붙으면 안 돼, 정 붙으면 안 돼. 짜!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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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성공했어. 내가 성공했어. 내가 성공했어. 이럴 수가. 너무 좋아. 컨트롤이 필요하죠. 자, 이제 저는 이걸 팔고 활을 얻습니다. 와, 너무 좋아. 오씨, 쫄어. 이럴 때 저항이 좋아요. 막 있잖아요. 이걸 하고 있는데 이렇게 탁 했는데 이럴 때 꿀이죠. 됐다. 활을 샀어. 활을 샀어. 이거 성지어도 되는 거예요. 성, 성 되죠? 네. 쭉쭉쭉, 쭉쭉쭉쭉쭉. 자.